노리즌은 이천이 년에 사츠키산마입니다. 그리고 충격의 키카산 난마 사건 이후 별다른 활약이 하지 못한 노리즌은 경주마의 은퇴, 이후 유순 스탈리온의 존마로 입소하고 별다른 성적 없이 은퇴, 이후 후쿠시마현의 승마장에서 교육을 받고 남소마시에서 공노마로서 여생을 보내며 사람들의 기억에서도 점점 하던 어느 날 저 소마노마오이 참가합니다. 은퇴 후 행방불명되었던 골드십의 자마인 블랙호이 소마시 일대의 전통행사 소마노마오이의 참가를 발표하며 나타나 화제가 됩니다. 그리고 혹시 사츠키산마 노리즌 씨가 아닌가요?
날 알아보는 건.
그 소마노마오이에서 노리즌이 활약하고 있던 것이 뒤늦게 밝혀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노리즌은 행사의 간판 스타로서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사랑받았으며 방금별로 떠나는 그 순간까지 자신의 존재를 새겨넣을 수 있었습니다.